민속 씨름단의 대표 선수죠. 최정만 장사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대학 시절부터 이 꽃미남이라로 연상을 주면서 그 미소는 아직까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전남 장흥이 고향이고, 죄송합니다. 경기도 수원이 고향입니다. 경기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금강급 최강자입니다. 임태혁 장사입니다.
네, 충남 공주가 고향이며 경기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임태혁 장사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최정만 선수가 속해 있는 영암에서 경기가 열리고 있습니다. 또 이제 최정만 장사의 딸의 모습 잠시 비쳤고요.
네, 모처럼 만에 최정만 선수의 가족들이 설날에 이 씨름을 보면서 아빠를 응원하러 왔네요.
금강장사 현재 가장 많이 금강장사에 오른 18번의 금강장사 주인공 홍사빠 임태혁 장사와 두 번째로
자, 청사빠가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정만 장사고요. 그리고 홍사빠가 수원특례시청의 임태혁 장사입니다.
네, 최정만 선수의 주특기는 들배지기, 임태혁 장사 들배지기인데 두 선수의 들배지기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금강장사 타이틀을 많이 가지고 있는 15번의 금강장사 주인공 최정만 장사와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네.
경기는 3판 1선승제.
자, 최정만 장사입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
네, 32세 181에 90kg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며 금강장사 15회를 등극하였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홍사빠 임태혁 장사입니다.
35세 185에 90kg 들배지기가 주특기죠. 금강 장사를 18번 차지했습니다.
자, 이 두 선수 누가 뭐래도 금강급에서
아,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자, 두 선수 심판의 지시에 맞춰서 무릎을 세웠습니다. 자, 맞잡는 두 선수. 첫 번째 판. 첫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자, 힘겨루기 하는 두 선수.
자, 밀어치기 잡채기!
최정만 밀어치기!
이야.
자, 첫 번째 판 최정만이 가져왔어요.
네, 지금, 예, 최정만 선수가 들배지기를 구사하기 위해서 상대를 잡아당겼는데요.
생각보다 빨리 가져왔습니다. 네.
여기서 임태혁 선수가 우측으로 돌면서 밀어치기를 구사했어요. 당하지 않고 그대로 다리 삭발을 밑으로 당기면서 중심을 흐트러며 잡채기를 성공시키네요.
자, 대단합니다.
오.
몇 초 사이에 벌어진 굉장한 수싸움이 나왔습니다.
네, 두 사람의 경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 박차의 한 번의 실수가 바로 승패를 결정되기 때문에 굉장히 한 번의 기술을 구사할 때,
네. 자, 김기태 감독과 이충혁 감독의 모습. 자, 관중석도 함께 들썩들썩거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자, 서로 뽑아 올리는 최정만.
자, 배지기, 배지기 돌아갑니다.
자, 최정만 2대0.
아, 최정만 장사가 이 자기 연구에서 하다 보니까 이 월출산의 키를 무력받는 것 같아요.
아,
시작과 동시에 들배지기로 마무리합니다.
자, 8강전 첫 번째 판, 네.
엎었는데 바로 거기서 한 번 더 힘을 쓰면서 상대 오른다리를 번쩍 들어 배지기가 바로 들어가네요.
자, 승부가 나자마자 바로 임태혁 장사 아쉬워는 하지만 승부를 바로 인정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임태혁 장사 또한 작년도 설날대 우승자거든요.
네.
아, 이로써 이 작년도의 패배를 최정만 장사가 이겨냅니다.
자, 준결승전 첫 번째 선수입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정만 장사입니다.
아, 이 8강전에서 임태혁 장사를 2대 0으로 이기고, 네, 준결승 올라왔죠.
자, 학생들도 많이 찾아왔네요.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똑같은 영암군 민속씨름단 소속입니다. 최영원 장사입니다.
네, 같은 팀 소속이면서 이 두 선수의 기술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 윤정수 코치가 앉아있는데요.
네. 네.
이 대한씨름협회 규정상 감독은 청사파 쪽에, 코치는 홍사파 쪽에 앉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최정만 장사를 더 예뻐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규정상 감독이 청사파 쪽, 그리고 코치가 홍사파 쪽에 앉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최정만 장사의 모습이.
그래도 두 선수가 다치지 않고 좋은 경기를 보여주기를 가장 기원할 겁니다.
자, 준결승전 역시 3판 2선승제로 펼쳐집니다. 자, 지금 분위기가요. 웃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치열하게 지금 서로 삿바 맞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깨를 지금 최정만 선수가 오, 좋아요.
뽑아 올렸으나 버티는 최영원. 최정만 뽑아 올렸고요.
자, 여기서 <laughs>
밀어서 최정만.
네, 시작과 동시에 최정만 장사가 먼저 들어 올렸지만은 배지기가 여의치 않자 바로 밀어치기로 마무리했죠. 최정만 장사의 기운이 남달리 좀 더 좋아 보이는데요.
네.
가족들이 응원 때문에 그런가요? 지금 들배지기를 올렸어요.
네.
여기서 한 번 더 뽑아 빼려고 했지만 여의치 않자 바로 밀어치기로 마무리합니다.
그대로 밀어버렸죠.
예.
네. 자, 여기서 버텨봤지만 최영원.
아하, 발가락으로 잘 버텼어요. <laughs>
네. 하지만 밀리고 맙니다. 첫 번째 판 최정만 장사.
하고 있겠죠.
그렇죠. 두 분 중 한 분이라도 한번 승부의 이의제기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예. 자, 준결승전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판입니다. 최정만 대 최영원. 다시 한번 뽑아 올리는, 하지만 버텨냅니다. 이번엔 최영원이 뽑아냅니다. 버티는 최정만. 자, 버티는 최영원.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왼쪽, 오른쪽 버텨냅니다.
아, 점합니다.
밀렸어요. 버텨내지 못하네요.
네.
자, 두 번째 판 최영원이 가져갑니다.
네, 씨름의 정수에서 들배지기에서 상당히 붙었을 때는 오른. 네, 방금 또 우승희 군수가 또 이 자기 팀의 양 선수를 응원하는 모습이었죠.
자, 이번에는 최정만이 뽑혔어요.
이 첫 판에 들렸지만은 나도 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예. 그렇죠. 자, 뽑혀서 다리가 들린 상태에서 바로 넘겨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버텼는데 두 번째 힘은 못 버티네요.
네, 여기.
발을 메고 있는 같은 팀 소속의 최영원 장사입니다. 세 번째 판.
네, 이 두 선수를 또 응원하는 우승희 군수 외에도 뭐 김한모, 고창의 신창섭 회장들도 있죠.
자, 다시 뽑아 올렸습니다.
잡채기!
자, 1초!
이야,
세 번째 판 1초입니다.
와, 오늘 금강급 경기가 시원시원한 게 서로의 주특기인 들배지기를 구사했어요.
네.
보통 들어서 오른쪽으로 돌기 때문에 이 최영원 선수도 우측 돌 줄 알고 바로 잡치기를 구사하네요.
자, 전광판의 시간이 단 1초 지나가는 순간 승부가 나버렸습니다.
예, 여기서 바로 들어서 왼쪽으로 잡채기로 들어 잡치기를 성공시키는 최정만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정만 장사가 가장 먼저 결승전 무대에